안녕하세요. 다육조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이들 물 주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촬영을 위해서 물 주는 장소를 이동했는데요. 그래서 대신 간단한 도구로 물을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요거 음료수 병에 끼워서 아이들 물 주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이거 사서 생수병은 안 되고요. 음료수병에다 이렇게 끼우면 이제 물조리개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물을 줘 볼 건데요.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물이 나오는, 호수같이 물이 나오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물조리개 나오는 모습이 나오는 두 가지 형태인데요. 물조리개로 물 주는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면은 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위에서 그냥 물을 아이들한테 뿌려주면 아이들이 물을 먹게 되는 구조죠. 양념통, 이렇게 물 많이 나오는 양념통 있잖아요. 요걸 사용해 보기도 할 거고요. 그다음 또 하나 방법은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긴 한데요. 이게 요거트 병이거든요. 이게 물량을 계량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해서 아이들 물 줄 때 물량 측정을 하기 쉬워서 이걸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물 주는 도구는 다 설명드렸고요. 이제 물 주는 시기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름은 물을 많이 아끼지만은 가을은 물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아이들이 겨울을 나기 전에 몸에 충분한 영양을 몸속에 채워야지만이 겨울에 안전하게 추운 겨울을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주는데, 베란다 같은 경우에 보통 물 주는 간격이 한 달이라고 잡는다면은 가을은 그거보다 조금 더 자주 줘야 됩니다. 2주에서 3주 정도, 집안 환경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바람이 잘 불고 날씨가 맑으면은 건조한 편이기 때문에 2주 정도 물을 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금 습하다 싶은 환경이면은 한 일주일 당겨서 2주에서 3주 사이, 그 사이에서 물을 주면 아이들이 충분히 물을 먹고 다음에 겨울 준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온도가 15도에서 25도면 아이들 성장하기 아주 적절한 온도이거든요. 화분갈이를 해서 이제 뿌리 내림을 하는 아이들의 물을 줄 때는요, 저는 이렇게 물량을 측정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물을 주는 양에서 한 반 정도만 이렇게 화분 가로 돌려서 물을 주며, 아, 내가 물을 얼마나 줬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량을 측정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하여서 물을 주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내가 이 아이에게 온물을 줬는지, 평소 주는 양의 물에 완전한 물을 준 건지, 아니면 물의 양을 3분의 1만 준 건지 2분의 1만 준 건지 물의 양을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써서 물을 줘야 될 경우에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저는 조금 안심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창은 상면 관수를 될 수 있으면 하지 않습니다. 될 수 있으면 화분 잎장에 아이들이 물이 닿으면 물러질 확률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일일이 털어주기 힘들면 아이들이 무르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화분 아래쪽으로 이렇게 줍니다. 아까처럼 요거트 컵을 사용해도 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소스병에서 물이 잘 나오는 아이들 이런 거 사용해서 소스병에도 물량이 체크되기 때문에 내가 물을 얼마나 줬는지는 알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물을 주면 아이들에게 물이 닿지 않고 그러면서도 물을 충분하게 골고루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계량컵을 사용해서 물을 주는 방법인데요. 물을 줄 때 이렇게 한 바퀴 돌립니다. 그러면 한 물이 반 정도 들어갔거든요. 그런 다음에 다음 아이에게 또 물을 줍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처음 준 아이가 물을 먹겠지요. 그러면 두 번째 이제 아이에게 물을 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물이 거의 화분에 있는 흙이 다 젖거든요. 근데 두 번째 정도 줄 때쯤 되면은 이제 화분 밖으로 이렇게 물이 빠져나옵니다. 한꺼번에 물을 많이 주면 사람도 물을 벌컥벌컥 먹는 것보다는 천천히 먹는 게 좋잖아요. 그것처럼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을 먹을 때는 천천히 아이들이 물을 먹을 수 있게 한 컵의 양의 물을 준다고 하면 그거를 조금 귀찮아도 나누어서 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물을 주면 아이들의 흙이 이 물에 젖습니다. 그 다음 그 흙에 물이 젖을 동안 기다렸다가 다른 아이 물 한번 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서너 개 정도 이렇게 돌아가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 아이 꺼내서 또 물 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다시 한 바퀴 돌려서 아이들 물 주고, 그러면 이제 화분 밖으로 빠져나오는 물의 양이 처음보다 훨씬 많이 늘어나긴 하지만 한꺼번에 물 콸콸 줬을 때보다 밖으로 빠져나오는 양이 작습니다. 약간의 상면 관수를 하면서 저면 관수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물 주는 장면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다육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